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어, 코어 운동, 즉 이제 복부 운동을 할 수 있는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을 배워볼 건데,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이 일단은 산을 오른다 라는 그 명칭이 붙은 거기 때문에 엎드려서 무릎을 올리는 동작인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무릎을 직접적으로 바로 올리는 동작이 있고 발바닥이 바닥에 붙은 채로 앞뒤로 움직이면서 하는 동작이 있는데, 그거를 오늘 동작을 난이도를 세 가지로 나눠 가지고 단계별로 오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 동작을 어, 저희 스태프분 중에서 제일 몸치인 여성 스태프분을 불러서 한번 세 가지 동작 레벨 일, 이, 삼 이렇게 한번 단계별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에 인사해 주시고요.
아, 저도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 동작을 혹시 아시나요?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 네, 엎드려서 할 거예요. 무릎 올리는 동작인데 엎드려서 할 거고, 지금 이제 바닥에 엎드린 채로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플랭크 자세는 아니고 그냥 저희 엎드려서 푸시업 자세 있죠?
아, 네.
그 자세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엎드린 상태 그냥 푸시업 자세라고 보시면 되는데, 손목, 손바닥에서부터 어깨 위치를 보면 어깨가 뒤에 있죠? 손바닥보다 어깨 위치 조금만 더 앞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렇죠. 어깨에서부터 팔꿈치, 손목이 수직이 되게끔. 지금 벌써 힘들어하는 이유가 중심이 앞쪽으로 가는 즉시 바로 상체의 근력 그리고 복부 쪽에 긴장을 끌어내고 있어야지만 이 자세가 준, 준비가 됩니다.
발가락.
자, 발가락 조금만 더 앞으로 오세요. 그러면. <laughs> 네. 자, 배는 조금만 더 올리고요. 배 힘 주고. 네, 됐습니다. 자, 이 자세가 준비 자세가 되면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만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아니요, 발 들고 있고. 네. 아니요, 아니요, 네. 그렇죠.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 되는데 중심도 바로 벌써 뒤로 빠져버렸죠. 그렇죠. 중심 앞쪽. 다시 또 오른발 제자리로 놓고 왼발 올리겠습니다.
이거 일 단계예요?
자, 일 단계 맞아요. 자, 근데 지금 계속해서 다리를 내릴 때 중심이 뒤로 빠지죠. 아니요, 중심 앞쪽에 있는 채로 다리만 내려주세요. 그렇죠. 다시 오른발. 그렇죠. 다시 내리고 왼발. 중심 앞쪽 계속요. 다시 또 반대발. 그대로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자, 중심 앞쪽 하나. 지금 어디에 힘 들어간지 느껴지죠?
아,
자, 앞쪽 한 개씩 더 해야죠.
하나, 아, 둘.
둘. 마지막 한 개씩 한쪽 더. 오케이, 됐습니다. 그대로 무릎 대고. 자, 지금 어디에 힘 제일 많이 들어가요?
저 근데 이쪽에 힘이 들어가는데요.
허리 쪽.
네.
또 다른 데는요?
요, 그러니까 여기 통과하는 부분?
배와, 그렇죠. 배와 허리 쪽. 그러니까 통과하는 부분이라고 하면 중심 코어 근육을 말하는 건데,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동작이기 때문에 배 힘을 엄청나게 많이 씁니다. 근데 단 허리가 굽어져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고 배에는 힘이 안 들어가요. 지금 하신 게 일 단계입니다.
네.
자, 이제 이 단계 들어가 볼 거예요.
저 허리 휘어져 있었어요?
아니요. 잘, 지금 수평은 계속 유지 잘 해주셨어요.
아, 진짜요?
자, 다시 이제 이 단계 가보겠습니다. 똑같이 엎드리시면 돼요. 자, 준비 자세 이제 곧잘 바로 잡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길 건데 발바닥을 바닥에 붙인 채로.
발바닥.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중심은 똑같이. 중심은 똑같이 앞쪽에 준비 자세.
이 발바닥이 어떻게 붙지?
자, 준비 자세 똑같이 취하고요. 자, 오른발을 앞쪽으로.
아, 이렇게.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발 바꿀 겁니다. 조금 빠르게. 그렇죠. 다시 또 반대로 바로바로 바꿔볼게요.
오, 이게 일 단계 같은데.
둘. 아니요, 이게 이 단계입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자, 셋. 뒷다리는 쭉 뻗고 준비 자세까지만, 아까 준비 자세 취했던 위치까지만 뻗어주고요. 다시 갑니다. 하나, 바로. 둘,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뻗고 바로 당기고. 그렇죠. 셋. 이겁니다. 자, 그 열 개만 해볼게요.
열 개요?
네, 자, 시작. 하나, 둘, 힙 위로 올라가지 않게끔.
왕복, 아,
왕복 열 개. 자, 빨리 하세요. 하나.
아까 두 개 했잖아요.
자, 아, 그러니까 빨리 해주세요. 다섯 개만 할게요. 자, 갑니다. 둘, 무릎 쭉쭉 뻗고요. 자, 셋. 지금 벌써 힘들어서 지금 힙하고 다 쳐지죠. 넷. 하나만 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게 이 단계인 것 같아요? 일 단계인 것 같아요?
둘 다 삼 단계 같은데.
어, 훨씬 힘들죠. 자, 이제 마지막 삼 단계 남았습니다. 지금 이 단계 하실 때 준비 자세, 아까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제가 시범 보여드릴 건데 소영 씨하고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소영 씨 같은 경우에는 힘이 드니까 준비 자세에서 너무나 크게 상체가 막 흔들렸어요. 상체 그대로 고정시켜 놓고 하셔야 되고.
움직였어요.
자, 마지막 삼 단계 가보겠습니다. 좀 쉬었다 할까요? 바로 갈 수 있겠어요?
아니, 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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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자, 삼 단계 가보겠습니다.
아, 똑같이요?
네, 똑같이 준비 자세. 준비 자세는 다 똑같습니다. 자, 상체 그렇죠. 앞쪽. 자, 지금 이미 이제 배힘 들어갔어요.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일 단계처럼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볼게요.
이렇게요?
발 들고 일 단계.
아, 일 단계처럼.
네, 일 단계처럼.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방금 이 단계 했던 것처럼 발을 빠르게 바꾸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또 바로바로 바로바로 달리세요. 이제 자, 하나, 바로요. 그렇죠. 쉬지 말고 바로 둘, 바로 가야죠. 다섯 개도 안 했어.
다시.
힘들어요?
네.
어, 확실히 저질 체력이 맞아요.
해보세요.
자, 다섯 개도 못하고 지금. 자, 하나, 바로바로 가야죠.
둘, 넷,
둘, 그렇죠. 셋, 넷, 중심 조금 더 앞쪽으로 가고요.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laughs> 열 개만 하면 됩니다. 열 개.
다섯, 여섯.
자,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자, 오늘 마운틴 클라이머를 해본 소감.
진짜.
확실히 저질 체력이라는 걸 이제 인정해야겠죠.
아니, 다 해도.
아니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마 보시는 분들 나중에
그러면 저 카메라 찍으시는 분 한번 해볼까요? 얼른 오세요.
<laughs>
<laughs> 오세요.
갑작스럽게 그렇게 부르시면 준비가 안 된 상태라서
저도 준비 안 돼서.
호흡 곤란까지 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소영씨 수고하셨고, 제가 일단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시범 보여드릴 테니까 나중에 영상 찍은 거 한번 보면서 비교해 보세요. 저랑 뭐가 차이점인지.
네. 당연히 다르긴 하겠죠.
<laughs> 저희 스태프분이 시범 보이면서 운동 한번 해봤는데 어, 잘한 부분도 있지만 문제점들이 이제 몇 가지 조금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그 점을 제가 보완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어, 포인트 부분 잡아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일 단계부터 먼저 들어갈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마운틴 클라이머에서 준비 자세. 아까 말씀드렸듯이 엎드린 상태가 지금 손목에서부터 팔꿈치, 어깨 높이가 수직이 아니라 뒤로 빠져 있으면 중심이 뒤로 빠져 있기 때문에 배에 힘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중심을 앞쪽으로 밀어서 어깨에서부터 손목까지 수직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자, 이게 준비 자세가 됐으면 뒤꿈치가 이렇게 너무 들려서 발가락이 아플 정도로 들고 있을 필요는 없고, 앞꿈치에 힘이 가게끔 앞꿈치에만 힘을 주고 다리를 쭉 뻗은 상태 유지하시면 됩니다. 무릎 굽어지면 안 됩니다. 다리 뻗고. 자, 그 상태에서 일 단계는 무릎을 그냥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 돼요. 지금 이 끌어당긴 상태만 해도 배의 힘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고, 다시 내리고 반대쪽. 다시. 자, 끌어당길 때 무릎을 최대한 가슴 위치 높이 끌어올리려고 해야지만 배에 힘이 들어가고, 동작을 할 때 허리가 굽어진다거나 허리를 이렇게 반대로 펴고 있으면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반대로 허리에 부담이 가는 동작이 되기 때문에 요 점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단계 동작 한번 해볼 건데, 일 단계보다는 조금 더 이제 리드미컬하게 들어가야 되고, 동작을 조금 하시다 보면 어, 적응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속도를 조금 더 조금씩 더 빠르게 하려고 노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 단계와 똑같이 중심 앞쪽. 자, 그 상태에서 발은 최대한, 최대한 내 가슴 앞쪽까지 끌어당겨 놓고, 그 상태에서 아까 소영씨 같은 경우에 저희가 동작을 하면서 힙이 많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동작을 하셨는데 힙은 그대로 낮춰놓고 다리만 빠르게 바꾼다고 생각하셔야지만 엄청나게 지금 배에 힘 많이 씁니다. 저도 지금 <laughs> 힘들, 힘들고 동작을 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를 왕복을 해서 동작을 하다 보면 정말로 코어 힘이 좋아지고 복부 운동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마지막 이제 삼 단계, 삼 단계 가볼 건데, 삼 단계는 이제 제일 일 단계와 이 단계를 완전히 마스터하고 나서 삼 단계를 하셔야지 삼 단계 운동을 하면서 마운틴 클라이머로 이제 복부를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준비 자세는 똑같습니다. 앞쪽으로 중심 앞쪽 잡아놓고, 자, 한쪽 다리 들고 발을 빠르게 바꿔줄 겁니다. 처음에는 리드미컬하게 그냥 가볍게 움직이다가 조금 적응이 되면 빠르게 뻗고 당기고 뻗고 당기고 빠르게 반복하시면 엄청나게 지금 복부 운동에 <laughs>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마운틴 클라이머 오늘 세 가지 동작 배워보셨는데, 처음부터 바닥이나 저희 이제 매트 같은 데서 동작을 해보시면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힘들고. 그래서 조금 힘들다 싶으시면 의자나 아니면 테이블 높이 정도의 위치를, 손의 위치를 두고 조금 이제 난이도를 낮춰서 그 다음에 이제 동작을 반복하면서 조금 복부가 쓰여지고 배에 힘이 들어간다는 게 느껴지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높이를 낮춰서 바닥에서 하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마운틴 클라이머를 바닥에서 일 단계 서른 개, 이 단계 서른 개, 삼 단계 서른 개를 하루에 삼 세트씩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면 한 달 만에 원하는 여성분들은 십일자 복근, 남성분들은 식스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 어, 복부 식스팩 같은 경우에는 지방, 지방을 어느 정도 빼줘야지 안에서 이제 복부가 충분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과 식단 관리도 이제 같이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앞으로 저희 페이스북이나 블로그에 어, 식단 정보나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증 같은 거를 물어주시면 저희가 이제 매일매일 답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질문사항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였습니다.